믿을 수 있냐.
네.
2055년에 기금이 소진돼요.
어.
지금 프랑스가 연금 개혁한다고 난리잖아요. 근데 프랑스 출산율이 1.8명이고 저희 0.8명이에요. 저희가 훨씬 심각한데 투자를 하셔야 돼요. 무조건 돌려야 돼요.
아, 무조건.
국민연금에 대해서 이제 저한테도 질문이 많이 오는데 국민연금 믿을 수 있냐.
어.
기사 계속 나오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보건복지부에서 그 국민연금의 재정 추계라는 걸 해요.
음.
국민연금 미래에 얼마나 있을 것 같냐, 얼마가 돈이 남겠냐, 이걸 해서 올 1월에 이제 발표를 했는데, 발표한 결과 2041년이 되면 국민연금 피크 찍고 떨어지고, 지금 제도면 2055년에 기금이 소진돼요.
네. 음. 예. 예. 어.
0.
소진.
네, 그러니까 그게 딱 계산해보면 93년생이 65세가 되는 나이예요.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93년생부터 못 받는다 뭐 이런데, 일단 연금 고갈 이슈가 있는데 다 아시겠지만 저출산 고령화 때문인데 저출산 고령화는 안 없어져요.
음.
지금 프랑스가 연금 개혁한다고 난리잖아요.
아, 네.
데모하고 막. 근데 프랑스 출산율이 1.8명이고 저희 0.8명이에요.
음. 와.
저희가 훨씬 심각한데, 어쨌거나 프랑스는 이제 강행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이제 어려워하고 있죠.
네.
근데 그러면 연금 못 받냐? 받을 수는 있을 거예요.
음.
왜냐? 연금 개혁 분명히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연금 개혁이라기보다는 법을 조정하는데 어떻게 되냐면 더 내고 오래 내고 덜 받고.
네. 음. 아이고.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뭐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 다 똑같아요.
네. 음.
다 고령화거든요.
음.
선진국들은.
네.
고령화의 저출산이라 우리나라는 이제 그게 너무 심하니까 더 오래 내고 더 많이 내고 더 덜 받게 되는.
음. 그러겠네.
그래서 국민연금으로 노후의 캐시로 쓰겠다, 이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이제 연금 개혁이 이제 되면 보험료율이 올라갈 거예요.
네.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연금 수급 개시 연령이라고 연금 받는 나이 지금 65세로 바뀌었잖아요.
받기 시작하는 나이.
근데 이게 더 늦어지겠죠.
네, 뭐, 네. 막 70세 이렇게.
점차적으로 늘릴 거예요.
이렇게 순차적.
요번에 프랑스가 62세에서 64세 2년 늘렸어요. 근데 이제 난리가 났잖아요.
어. 네, 네.
그래서 이제 늘릴 수밖에 없고 연금 받는 금액이 줄어드는 그런 방법밖에 없어요. 근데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걸 안 하면 93년생부터는 아예 못 받는 건데 주긴 줄 거예요.
음. 아예 못 받으니까 그러네.
되게 조금이라도. 이게 법정 제도기 때문에.
네. 음.
그래서 연금개혁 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미루면 미룰수록 그 상황이 안 좋아지는 그렇게 되는 거고, 또 하나 재밌는 얘기가 국민연금이 굉장히 자금이 많잖아요.
네.
1000조가 넘잖아요. 1000조가 넘어요. 근데 42년에 피크를 찍잖아요.
전조. 어.
그러면 이제 국민연금이 이렇게 떨어지면 국민연금에서 연금을 주려면 국민연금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팔아야 되잖아요.
네. 음. 팔아야 되는구나.
그렇죠?
네, 네.
근데 국민연금이 한국 주식이랑 한국 채권을 굉장히 많이 들고 있어요.
그러면 주가가 내려가나?
굉장히 심각해질 수 있어요.
이런 건 생각 못 했어요.
그래서 네, 굉장히 큰 금액을 갖고 있어서 그러면 국민연금이 그래서 국내 투자를 조금씩 줄이고 해외 투자를 조금씩 늘리고 있어요.
네네. 음.
근데 그 속도가 너무 느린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한국에만 돈을 투자해 놓으면 국민연금이 주식, 채권, 부동산 투자하거든요.
네네.
근데 한국에 있는 자산도 팔아야지 연금 줄 거 아니에요?
음.
예, 그러니까 이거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죠.
그렇네요.
그래서 글로벌 분산해서 투자를 하셔야 돼요.
아, 해외로 눈을 좀 돌려야 된다.
무조건 돌려야 돼요.
아, 무조건.
네, 무조건 돌려야 돼요.
아,
그래서 그거는 이제 뭐 열심히 맞겠지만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출산율이나 고령화 속도는 전 세계 탑이거든요. 일본보다 훨씬 빨라요.
아,
그래서 위험하니까 국민연금만은 믿을 수 없다.
음, 음.
그래서 교토삼굴 세 개의 굴을 파야 되는데, 국민연금은 기본이고, 예, 뭐 자동가입이니까, 그 다음 퇴직연금, 그 다음 개인연금, 이렇게 해서 이게 연금 뭐 3층 제도라고는 해요.
그러니까 뭘 파야 될까요, 또? 기본 하나. 어허. 네. 퇴직연금. 음.
지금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회사에서 자동으로 퇴직연금이 쌓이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오늘은 언급은 하진 않겠어요.
음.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개인연금, 이건 내가 알아서 해야 돼요.
네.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이거 궁금해요.
이게 사적연금이라고도 하고 개인연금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이제 용어를 이제 헷갈리실 수 있는데 금융 용어들이 낯설잖아요.
네.
너무 어려워요.
네, 맞아요.
영어랑 한자랑 막 옛날 말이 섞여 있어가지고 어려운데 그냥 외워야 돼요.
음, 음. 네.
그래서 무조건 반복하고 외워야 되는데 마법 연금 굴리기 책을 책상에 놓고 궁금할 때마다 찾아보시면.